안녕하세요, 배프로입니다. 오늘 네이버 영상 가지고 왔고요. 어, 일단은 본격적으로 이 네이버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시황을 먼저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오늘 아홉 시 기점부터 이 양대 지수가 이 어제에 이어서 급하게 밀렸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 아홉 시 반 기점부터 지금 이 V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왜냐면은 이때 한 아홉 시 반 기점에 기사 하나가 떴습니다. 어떤 기사냐? 보시면은 기재부 업무 보고에 주식 양도세 강화가 빠졌다. 이 기사가 나온 이후에 정확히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지금 지수가 어떻습니까? 이 상반기 상승한 이후에 이 하반기 들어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이 어제 기점으로 조금 이제 하락 추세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죠. 근데 왜 그러냐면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이 양도세, 대주주 양도세 이 부과 기준도 하나 중, 원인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현행은 원래 오십억 원이었, 오십억 원이었는데 이게 십억 원으로 이제 줄어든다고 하니까 이 개인들은 이 대주주 요건에 충족되지 않기 위한 이제 회피 물량이 출회되는 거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이 코스피 상반기에 이 코스피 이 오천을 바라보고 들어왔는데 이러한 세제 개편안을 보고 어떻게 이 시장이 오천을 가냐, 이러한 실망감에 실망 매물을 던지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문제가 굉장히 이 오늘 이 시장에 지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었던 거고, 다행히도 다행히도 기재부 업무 보고에 지금 보도, 보고가 안 됐다고 하니까 이 문화, 이 대주주 기준, 이 강화 기준이 빠지는 거 아닌가라는 지금 센티가 조금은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속히 이 속히 이 문제가 해결이 돼서 우리 시장이 다시 한번 이 반등 랠리가 나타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 다시 우리는 네이버로 돌아와서 네이버 관련해서 안내드릴게요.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네이버 주가 어떻습니까? 이 최근에 이 기간 조정에 들어가면서 이 최근에 이 수많은 호재가 발생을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 제한된 상승을 나타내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이 언제 올라가나 하면서 애가 타실 겁니다. 근데 반면에 카카오 어떻습니까? 당연히 비교 심리가 들죠. 카카오 같은 경우에 이 짧은 조정 이후에 이 최근에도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지다 보니까 이 많은 주주분들이 굉장히 허탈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요. 지금 네이버 뭐 펀더멘탈 문제 없다. 왜냐하면 지금 이 분기도 호실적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이렇게 왜 횡보가 길어지냐?
보시면 지금 이 외인들이 어떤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냐면은요. 카카오는 매수를 하고요. 지금 네이버는 매도하는 지금 이 롱 숏 플레이 지금 전략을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이버는 빠지고 있는 거고 카카오는 오르고 있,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이 펀더멘탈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외인들의 지금 이 수급 플레이로 인한 하락이다. 아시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점점 이 네이버 이 숏 포지션이 청산되는 시점이 다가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네이버 이 수급 현황과 그리고 앞으로 네이버가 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정과 재료들에 관해서 정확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공매도 현황 볼게요. 공매도 현황 보시면은 최근에 한 십 퍼센트까지 이 공매도 비중이 증가를 하다가 다시 한번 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기조적으로 매매 비중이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공매도 거래 대금도 이 상당히 지금 줄어든 상태인데 이걸 비추어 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이 앞으로 이 네이버 이 주가의 단기 매도 압력은 이제 약해진 상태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체크를 해야 될 거는 뭐냐? 이 외국인들의 수급 상황입니다. 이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이 네이버를요, 거의 한 십구, 십구 거래일 연속, 이 주 연속 지금 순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 어제, 이 어제 기관과 동반을 해서 지금 순매수 전환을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 외국인들이 공매도한 주식을 다시 이 상환을 하기 위해서 다시 매수하는 거 뭡니까? 숏 커버링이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이 구간에서 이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이 네이버의 이 단기적인 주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파악을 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이 반등할 수 있는 이 저점을 파악을 해서 매수를 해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반등하고 반등을 하면서 이 전고점 try를 한번 하러 갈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때 이 전고점 try를 할 때 매도하고 나오는, 이렇게 해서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는 매매 전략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리고 차트 한번 더 볼게요. 차트도 한번 보시면 이때 이 스테이블 코인 테마로 이 유월 달에 엄청난 주가가 나타, 주가 급등이 나타났을 때 이 기준이 될 수 있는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 몸통을요, 이 최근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이 지지를 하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구간을 지지를 하면서 지금 최근에 어떤 흐름이냐면 이 분봉 보시면은요, 계속 이 시초가의 이 시초가 상승을 나타내면서 어때요? 시초가 상승, 시초가 상승, 시초가 상승을 나타내면서 물량을 다시 한번 빼죠. 이게 뭐냐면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바로 이제 물량 테스트라고 하거든요.
이 물량 테스트가 뭐냐면 이제 이 세력들이, 이 세력들이 주가를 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기 전에 이 시장에 지금 현재 팔려고 하는 물량이 얼마나 남아있냐 하는 이제 확인하는 그런 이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요. 끌어올린 이후에 얼만큼 물량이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이 조금만 올려도 이 매물이 별로 안 나온다 하면은 어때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거든요. 그렇게 지금 매집을 시작하기 위한 이 전조 증상이다 라고 지금 차트 흐름에서도 지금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러한 기간 조정 구간에서 이러한 물량 테스트를 통해서 이 개인들의 지금 이 손절 물량을 받으면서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세력들의 의도를 우리는 무조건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다면 절대 이러한 기간 조정에 지쳐서 매도하거나 손절하거나 이러한 이러한 이제 바보 같은 짓을 하면 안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결과적으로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러한 수급과 이러한 대차잔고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저점. 이 저점을 확인을 해서 매수를 해서 다시 이 전고점 try를 하러 가는 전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고 나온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충분히 내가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렸다고 하더라도요. 충분히 이 구간에서 대응, 이 대응 중요합니다. 이 대응만 잘해도요. 충분히 익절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조만간 이 공매도 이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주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두 번째, 지금 이 차트적으로 지금 이 물량 테스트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바닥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 수급과 이 대차잔고 흐름을 보면서 이 저점을 잡은 후에 우리는 매수를 한다. 그리고 다시 주가가 급등을 했을 때 우리는 매도를 하고 나온다. 이해하셨죠? 쉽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가 있냐면, 어떠한 기, 어떠한 것을 할 수가 있냐면, 이러한 조정과 상승, 조정과 상승, 이러한 파동과 이러한 변동성을요, 앞으로는 막연히 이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죠? 기회로 활용을 할 수 있다. 대응을 통한 기회로 무조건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벌 수 있는 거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가 아무리 지금 이때 고점에 물렸다고 있다고 해도 이 현재 구간에서 이 평균 단가만 낮춰, 낮춰도요, 여러분 충분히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뭡니까? 여러분들 이 얼마에 얼마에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에 제 개인 연락처 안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 평균 단가와 이 비중 파악을 해서 어느 구간에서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된다고 안내를 드릴 거, 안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중요한 거는 이 구간 대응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다면 이 혼자 스스로 대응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제가 하루 종일 하는 일 뭡니까? 하루 종일 기업 분석하고 차트 분석하고 이 수급 분석하고 이 호가 분석하고, 여러분 제가 이거를요 지금 수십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이 차트만 봐도, 이 수급만 봐도, 이 호가만 봐도요 지금 이 세력들의 의도가 뭔지 읽히거든요. 그만큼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이 극대화시킬 수 있는 최적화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그냥 의지만 하시면 되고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이 안내 드리면은 그대로 이 체결만 걸어두시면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 본업 하시는데 굉장히 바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솔직히 직장에서 이 계좌만 보는, 계좌 보는 것도 솔직히 눈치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매수, 매도가 받으시고 체결만 걸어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다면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 드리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떻게 안내를 드리냐? 바로 이 문자로 안내 드릴 겁니다. 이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건데 어, 지금 시간 되시면은요, 제가 제 개인 번호 안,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한번 저장해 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사칠오, 아이고, 사칠오육에 이공구이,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로 여러분 naver naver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칠오육에 이공구이 naver 잘 보이시죠? 공일공 사칠오육에 이공구이로 naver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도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님인 걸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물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들 안내 드릴 거고, 혹시나 여러분들 어, 수익 혹시나가 아니죠. 사실 수익 많이 나실 거예요. 많이 나시면은 인증 언제든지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야지 저도 신나서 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 드리겠죠. 그리고 기분 너무 좋다, 아, 전화 한 통 하고 싶다, 뭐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한테 뭐 바라고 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 채널과 그리고 제 영상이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뉴스 하나, 최근에 나온 뉴스 하나를 안내 드리자면은 바로 이 뉴스입니다. 이 굉장히 의미 있는 뉴스인데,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임박, 이 금융위에서 정부안을 시월에 내놓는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거든요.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아무래도 이 네이버 이 재료 중에 하나가 뭡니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 재료로 주가가 이만큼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재료를, 재료, 이 뉴스들을 계속해서 follow-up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금융위에서 아까 안내드린 것처럼 이 시월에 이 법안을 공개를 한다고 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미 지금 정치권에서도 이 민주당 의원 누구죠? 어, 민병덕 의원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제 발행 허용 같은 이 디지털 자산 이 기본법 제정안을 발의를 했거든요. 발의를 했는데 여기에 금융위가 이 정부안까지 내놓는데요. 이 정부안까지 내놓으면서 앞으로 이 본격적인 스테이블 코인의 이 제도화에 이 속도가 이제 붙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실질적인 수혜주, 이 네이버 같은 이 종목들은요, 앞으로 엄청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제가 준비한 이 하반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도 하나 더 추가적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뒤에 영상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이 네이버는 사실상 이 시총이 얼마입니까? 시총이 한 삼십오조. 이 무겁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무거운 종목 말고 시총 가벼운 이 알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종목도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이 삼성전자 엠앤에이 관련 종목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엠앤에이 관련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확인을 해서 그냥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여러분들 보통은 소액 투자자 분들이시잖아요. 우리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 근데 이 소액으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급등주 준비했고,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계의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 담아서 준비했으니까요. 종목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요, 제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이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하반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관련주고요. 어, 최근에 제가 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자회사가 엠 앤 에이 한 건을 한번 살펴봤는데 무려 일곱 건입니다. 근데 이 일곱 건도요, 이 분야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굉장히 다양하죠. 그만큼 이 분야를 막론하고 이 유망한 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중요한 건 그 다음 주자죠. 그 다음 주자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 결제, 이 보안 관련주 인수를 주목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글로벌적으로 지금 현재 디지털 자산 기반 결제 혁명이 시작되고 있고, 실제로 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요, 이 스테이블 발행사 이 서클과 손잡고 이 애플페이, 이 애플페이에 유에스디씨를 도입하는 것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삼성페이를 가지고 있죠. 이 삼성페이를 통해서 이 즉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결제는 가능은 한데, 문제는 뭐냐? 지금 현재 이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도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제도화되는 그 과정 안에서 이 삼성전자는 물밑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이 미국 시장 한번 살펴보면은요, 최근에 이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됐죠. 이 서-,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되면서 이 공모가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올랐냐? 무려 팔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주가를 보고요, 어떤 기업이 생각이 났냐? 바로 새로운 기술입니다. 이 새로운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에 이 모 드라마에서도 한번 언급이 됐었는데, 이제 예전에 이 김대중 대통령이 인터넷 육성 정책을 펼치면서 이 닷컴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을 때가 있었는데, 당시에도 시대가 어땠냐면은요, 이 오프라인 시대였습니다. 이 오프라인 시대에서 이 정보화 시대로 이 넘어가는 전환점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 새로운 기술이 이 주가가 얼마였냐? 무려 이 천팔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천이십, 이천 년도 때, 이천 년도 삼월 초에 무려 주가가 이십팔만 이천 원이 되면서요, 만 사천 퍼센트 이상 시세가 분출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트렌드가요, 이 지금 현재 전통 금융에서 지금 디지털 금융으로 넘어가는 지금 전환기 속에서 제이의 이 새로운 기술이 나와줄 것이라고 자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삼성전자가 인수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억나시죠? 이 로봇 기업인데, 이때 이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다고 하면서 이 주가가요, 무려 이 육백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났고요. 최근에는 추가 상승하면서 거의 팔백 퍼센트 이상 지금 시세가 분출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이 삼성전자 인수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주 upside 상상이 되시죠?
그리고 이 종목은요, 실제로 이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 보시면 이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도요, 지금 이 상승형 매집 패턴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추세의 상승은요, 이 신고가 돌파 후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했고요. 지금 완벽한 눌림 구간에서 매수기회 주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무조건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투자는요, 이 기회가 왔을 때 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베팅할 수 있는 용기와 실력이 필요한데, 제가 종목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요, 이 베팅과 이 용기를 가지시고 이 종목으로 정말 올해 하반기에는 꼭 풍성한 계좌 달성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로요. 기회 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